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투스타입니다. 투스타의 미니카 성장기 재밌게 보고 계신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점점 더 성장하는 모습을 보니까 여러분들도 재미지죠? 하하하. 요번에 제가 비기너 튜닝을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지금 여기 책상 위에 뭔가 있죠? 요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가 저번에 영상으로 올라갔던 튜닝한 녀석인데 많이 바뀌었습니다. 많이 바뀌었고, 미니카 성장기 같은 경우에 3인칭으로 제가 이제 화면에 나오는 방식으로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튜닝을 한번 제가 그렇게 찍어보니까 튜닝 같은 경우에 3인칭보다 1인칭이 조금 더 여러분들한테 쉽게 다가갈 수 있고, 제가 조금 더 보여드릴 수 있는 게 제 얼굴도 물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거 충분히 알고 있지만 미니카의 포커스를 조금 더 맞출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간만에 카메라 촬영 이렇게 한번 하도록 하고요. 요걸로 오늘 미니카 튜닝을 한번 더 할 겁니다. 일단 화면 전환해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화면 전환. 자, 지금 여기 있는 이 미니카 지금 많이 바뀌었죠. 라이브에서는 한번 보여드렸는데 지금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카울을 일단 검정색 유광 검정으로 도색을 해가지고 카울이 엄청난 흑간지를 이렇게 딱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은 윙 타입인데 여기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요 파이프 그리고 요 파이프를 한 개씩 더 세워가지고 이게 조금 낭창거리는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조금 더 튼튼하게 잡아줬습니다. 그래가지고 코너링이나 이런 데서 이탈을 조금 안 하게끔 이렇게 조금 더 보강을 해줬고요. 그리고 여기 섀시랑 부착되는 나사 같은 경우에도 일부러 긴 나사를 밑에서 위로 넣어가지고 섀시랑 완전 결합이 되게 이렇게 딱 해줬고요. 그리고 앞쪽도 바뀌었습니다. 앞쪽은 보게 되시면은 절구를 빼버렸어요. 13, 13 절구를 빼고 AR 섀시 13mm 롤러로 이렇게 언더 롤러, 이 플레이트 밑에 있는 롤러를 언더 롤러라고 하거든요. 언더 롤러를 이렇게 설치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위에도 똑같은 롤러 달아주고 이런 식으로 앞쪽은 변했습니다. 앞쪽은 이렇게 변했고 뒤쪽은 이런 식으로 더 튼튼하게 보강을 해줬고, 그리고 카울 작업해주고 멋있죠? 자, 그러면은 이제 한 대만 가지고 대회에 참가하는 건 조금 리스크가 좀 있습니다. 왜냐하면 얘가 부서질 수도 있고 해가지고 제가 한 대를 오늘 튜닝 더 해볼 건데, 그때 라이브로 정했었는데 시청자 여러분들이 원하고 원하던 AR 섀시로 비기너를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선택한 키트은 섀도우 샤크라는 키트이고요. 이게 엄청 카울이 예쁘게 생겼죠? 얘를 한번 튜닝을 한번 해볼 건데, 제가 이제 기본 킷 같은 경우에는 건드릴 수 있는 게 거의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지만 이 비기너부터는 멋있게 튜닝을 하겠다. 그래가지고 일단 얘도 멋있게 만들었잖아요. 이거면 어디 가가지고 아우 진짜 이상하게 생겼네라는 소리는 안 듣거든요. 오늘 만들 이 섀도우 샤크도 멋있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여기 파츠들 보면은 한 개가 없는 게 있거든요. 그 없는 게 무엇이냐, 바로 아까 제가 정성스럽게 도색한 섀도우 샤크의 카울입니다.
얘도 유광 블랙으로 도색을 해놨고요. 자, 일단 엄청나지 않습니까? 유광 블랙 도색도 잘 됐어. 깔끔하게. 자, 유광 블랙 원래는 회색이거든요. 근데 밑부분도 지금 도색해서 거의 색깔이 없긴 한데 원래는 회색, 아 여기 약간 보이네. 회색인데 완전 블랙으로 이렇게 도색을 해줬고요. 깔끔하게 잘 됐죠? 하면 잘한다니까 나란 놈. <laughs> 자, 그리고 뭐 여러가지 있는데 제가 한번 개멋있게 튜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섀시 조립 같은 경우에는 휠은 이거를 그대로 쓸까? 이것도 은색이라서 멋은 있긴 할 것 같은데. 자, 일단 한번 섀시 조립 한번 간단하게 한번 해볼게요. 섀시 조립은 빨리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뿅! 자, 지금 이렇게 기본 섀시 조립 완성을 했습니다. 중경 카본 휠에 마룬 타이어 세팅했고요. 그리고 모터는 라이트 대시 넣어놨습니다. 라이트 대시가 비기너 클래스죠. 자, 지금 한번 요거 한번 올려볼게요. 아, 멋있잖아. 자, 멋있잖아. 자, 이렇게 했고, 그리고 오늘 튜닝을 위해서 또 이것저것 많이 또 사왔습니다. 망할 거. 이것도 한 8만원어치 되고요. 누가 미니카 돈 많이 안 든다 했어. 뭐 한 대 만들라 그러면 8만원씩 깨지는데 지금 벌써 888 83 24만원. 아우 씨. 자, 아무튼 자, 요거 바로 또 튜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부터, 저는 항상 앞쪽부터 튜닝하죠. 앞쪽에는 필요한 거, 저는 요번에는 full cowl 말고 저기 FMA랑 조금 다른 세팅을 위해서 FRP multi roller stay 1개, 2개. 자, 요걸로 플레이트를 대줄 거고요. 요걸로 일단 기본 딱 플레이트를 대주고, 그리고 이걸 샀어요. 요게 왜냐하면은 눈썹이라는 파츠인데, 미니포 F4 뽀뽀 롤러 마운트, 아무튼 15357번 눈썹이라는 플레이트인데, 여기 있는 하얀색 요게 한 8mm 정도 되거든요. 8mm, 9mm 정도 되는 플라스틱 롤러처럼 쓸 수 있는 건데 얘를 앞쪽에 쓸 겁니다. 근데 이게 개당 두 개씩 들었어요. 흰색 요게. 그래서 양쪽에 쓰고 싶어서 요걸 두 개 샀습니다. 둘둘 쓰게 이렇게 롤러를 얘를 쓸 거고, 왜냐하면은 저는 이 파츠를 쓸 거기 때문입니다. 짜잔! 이게 뭐냐면은 뭐 무슨 하이 마운트 뭐 어쩌고 저쩌고 high mount aero high mount roller 세트라는 품번은 15115 이건데, 요거를 쓰기 위해서 제가 롤러를 저 작은 흰색 롤러를 쓸 건데, 요거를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해줄 겁니다. 이런 식으로 딱 설치를 하게 되면은 13mm 롤러는 안 들어가요. 걸려가지고. 그래서 저는 요 작은 롤러, 이 롤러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대충 뭐 이해 안 가지만 뭐 모르겠다. 하면 되겠지. 자, 그리고 깔맞춤을 위해서 제가 산 게 또 있는데, 검정색 락 너트, 검정색 락 너트, 그리고 검정색 파이프들 깔맞춤, 그리고 검정색 이걸 뭐라 그러죠? 요거 stabilizer 쓰려고 요 검정색 stabilizer 15528 요거 사왔고요.
자, 앞쪽 한번 해볼게요. 어쨌든 앞쪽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뭘 해야지 알 것 같아. 일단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일단 밑에다가 브레이크를 무려 4점 고정으로 박아버렸습니다. 자, 이렇게 브레이크를 박고 그 뒤에 플레이트, 멀티 플레이트 2장 겹치기 2장을 이렇게 겹쳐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요거는 밑에서 위로, 밑에서 위로 플레이트를 고정을 해야 됩니다. 아, 잘 들어간다. 밑에서 우로 이렇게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밑에서 위로 나사를 넣어줬으면은 여기에 멀티 프론트 2장을 이렇게 딱 올려주고, 그 위에 어딨냐? 어이씨, 어디 갔냐? 그 위에 얘를 요렇게, 아, 멋이 있다. 자, 에어로 파츠를 요렇게 넣어주고, 자, 멋이 있죠 지금 벌써. 그리고 락 너트, 검정색 락 너트로 여기 위에 이렇게 고정을 해줍니다. 이거 아주 공기 역학적으로 만들어야 되거든요. 지금 꽉 고정을 해주고, 지금 뭔가 벌써 물건이 한 개 나올 것 같지 않습니까 지금? 아, 뭔가 멋있어. 그리고 여기 하얀 부분, FRP는 요 하얀 게 좀 더럽잖아요. 카본은 이렇게 하얗지 않은데, 그렇기 때문에 멋을 위해서 검정색으로 칠해준다. 이게 검정색으로 칠하게 되면은 여기 마커에 있는 이 성분이 FRP를 조금 튼튼하게 만들어 가지고 강성에 도움이 되는 게 개뿔, 그냥 색깔 칠하는 겁니다 이거. 와, 훨씬 나아졌어. 블랙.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롤러 세팅을 해줘야 되는데요. 롤러 세팅 같은 경우에 일단 저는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뭐 휘고 부서지고 이런 거에 질리기 때문에 강화 나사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30mm 나사로 앞뒤 똑같이 해줄 예정이에요. 그럼 강화 나사가 총 2세트 필요하겠죠? 자, 지금 한쪽 롤러 완성했습니다. 자, 이렇게 롤러, 언더 롤러, 그리고 플레이트 위에 롤러 이런 식으로 2개 세팅했고요. 마감은 요 stubby 이름이 뭐지? 컵처럼 생긴 stubby로 이렇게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 stubby가 얘보다, 이 롤러보다 사이즈가 조금 작기 때문에 일반 주행할 때는 닿을 일 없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고 반대편도 똑같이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뿅! 자, 이렇게 앞쪽 롤러 세팅 했습니다. 뭔가 멋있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이제 뒤쪽 하면 되는데, 뒤쪽은 어떤 걸 쓸 거냐 하면은 여기 책상 더러운 거 이따 치울게요. 뭐라 하지 마세요. 자, 요걸 쓸 겁니다. 15430 FRP multi roller stay랑, 그리고 이거 15242 FRP Super X 섀시 요거랑, 그리고 판때기. 나의 판때기가 어디 갔지? 브레이크 판때기가 없어졌네. 자, 급한 대로 중고 판때기 준비하고, 이런 식으로 플레이트는 세 종류로 갈 것 같습니다. 요거 바로 튜닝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슈퍼 X 플레이트랑 판때기를 이렇게 제일 짧은 나사랑 락 너트를 이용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고요. 이제 얘를 여기 넣어주면 됩니다. 얘를 여기 넣어 줄 건데, 씨, 망할 거 구멍이, 잠깐만, 이거 전혀 예상치 못했던 부분인 거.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요거 두 개로 섀시에 결합을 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자세히 보시면은 와셔를 한 장 넣었습니다. 여기 밑에 좀 와셔 보이시죠? 요게 지상고도 조금 맞춰주고, 지금 이 와셔가 없으면은 여기 섀시 부분에 간섭이 돼가지고 와셔 한 장 딱 넣으니까 딱 되네요. 자, 아무튼 요렇게 뒤쪽 브레이크랑 underguard는 설치했고, 이제 얘가 필요해. 리어 멀티, 얘를 이제 달아줘야 되는데, 이렇게 달아주면 간단하게 달리겠죠? 자, 한번 바로, 이건 뭐 길게 끌 거 없이 바로 한번 넣어볼까? 자, 멀티 플레이트 끼웠고요. 이제 뒤쪽에 롤러 세팅만 하면은 거의 끝났습니다. 뒤쪽 롤러 세팅 하고 올게요. 정말 심플하게 할 겁니다. Simple is best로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뒤쪽 한쪽 롤러 세팅 했는데요. 30mm로. 자, 30mm로 했는데 여기 보시면은 13mm 롤러 꽂는 자리에 여기 섀시가 있습니다. 요 부분. 그래서 이 부분을 지금 파이프가 일반적인 이 파이프 아니고, 요게 뭐냐면은 절구 롤러에 들어가는 부싱이랑, 금색 부싱이랑 절구 롤러에 들어가는 부싱이랑, 여기 기본 킷 옛날 그 휠 차축에 들어가는 금색 부싱, 요거 두 개로 높이 맞춰가지고 이런 식으로 지금 세팅을 해놨고요. 어쩔 수 없을 것 같아. 여기도 앞처럼 이 얇은 거 안 쓰는 이상 섀시 간섭 때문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요 반대편도 똑같이 30mm 세팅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뿅! 자, 이렇게 미니카 뒤쪽 리어 부분까지 튜닝을 완성했습니다. 댐퍼도 지금 다 달았고요. 그리고 사이드도 달았는데 사이드는 조금 독특한 방식으로 달았습니다. 지금 사이드 댐퍼 지금 달려있는 거 보시면은 요런 식으로, 요거 요번에 구독자 미니카 자랑했는데 요런 식으로 다시는 분들이 몇 분 계시길래 따라서 왠지 특별해 보이잖아. 원래는 이렇게 다는 게 맞죠. 이 방향이 맞는데 그냥 뭔가 특별해 보이고 싶어서, 아닌가? 이게 조금 더 멀리 가나? 자, 이런 식으로 달았고요. 너무 예쁩니다. 일단 너무 예쁘고 슬림 댐퍼 딱 뒤에까지 해준 것도 너무 예쁘고, 자, 그리고 카울 여기에 딱 맞게 씌워주면은 와, 끝났다. 와, 어마어마합니다, 포스가. 자, 그런데 여기서 그냥 끝날 게 아니죠. 우리는 스티커를 조금 붙일 겁니다. 더 멋있어지기 위해서, 더 아름다워지기 위해서 스티커를 붙일 건데요. 스티커는 제가 준비했습니다. AMG 스티커. 아, 끝장나지 않습니까? 자, 요거를 준비했는데 요게 뭐냐면은 SMC몰에서 증정하는 스티커입니다. 증정품 스티커인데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면은 SMC몰에서 뭐 살 때 AMG 스티커 주세요 하면은 요 스티커 줄 겁니다. 요거 그대로 붙여볼게요. 그리고 한 개 더 증정받았는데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뭐 에반게리온, SMC몰 에반게리온 해가지고 요런 스티커도 있으니까 뭐 필요한 거 있으면은 증정 뭐 시킬 때 말하면은 준다고 합니다. 자, 아무튼 스티커 붙이고 오래간만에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빠밤!
I wanna see the light. See the light. I wanna see the light.
네, 이렇게 스티커까지 붙이면서 미니카 완성시켰습니다. 개멋있죠? 와, 자, 이렇게 비기너 클래스, 이제 클럽 레이스 왕중왕전에 도전할 비기너 클래스 미니카까지 두 대 이렇게 완성을 시켰는데요. FMA 미니카랑 ARCC 미니카. 과연 이 미니카들은 저에게 입상이라는 달콤한 상을 줄 수 있을지, 아니면은 또 진상만 부리고 뭐. 아무튼 얘네 바로 내일 또 이제 트랙 주행 연습 주행하러 가거든요. 그거는 이제 라이브로 진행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뭐 일단 저기 대회가 열리는 서면 타미야 트랙 가가지고 한번 굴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주행 궁금하다면 구독, 좋아요 누르고 기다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미니카는 개멋있네. 일단 개멋있게 완성했다. 와이씨.